어머님, 이 주문진 등대마을은 어떤 마을이에요?
새뜰마을이요.
새뜰마을.
네.
어, 새뜰마을 하기 전에 어떤 마을이었어요?
새뜰마을 하기 전에는 그냥 여기가 등대마을.
등대마을.
네.
옛날에는 요 토끼길만 한 요런 데로만 댕겼는데 얘기 다 했잖아. 큰 길이 나시니까 아들이 차를 가져와도 척척 다 되고.
좋지 뭐. 차가 댕기니까 돈 주더라도 차 이제 타고 댕기니까 좋지 뭐.
이 등대 마을이 아주 깨끗해졌어.
마을이.
어, 마을이 전체가 깨끗해지고 지금 관광객 들어오면 이거 먼저 올라와.
되게 되게 마을이 많이 이제 넓어지고 깨끗해지고 뭐 그런 면에서 너무 좋았죠. 예, 실질적으로 그 마을에 살고 있었지만 어떤 이장이 아니었으니까 주민으로서 봤을 때는 되게 뭐 엄청 발전되는 거죠. 새뜰마을 사업이.
그래도 차가 여기까지 안 들어오니까 좀 불편스럽지.
그때는
차는 여 안 왔지.
차는 여기 다 집이 다닥다닥 있으니까.
차가 일로 전혀 못 댕기지 뭐 일로는. 차 하나도 일로 못 왔어. 저기서 끝내고 저 꼭대기에서 끝내고 이랬지.
그치, 다 걸어 다니고 그랬지.
그, 걸어 댕겼는데 이 길라고는 싹 다 댕기잖아 지금.
야네 집, 야네 집이 우리 뒤에 야네 집에 불났다가 어. 그때 우리 할아버지가 그 올라가서 물 건지고 막 이랬잖아.
첫째는 젊은 사람이 없어. 그게 문제야. 젊은 사람이 없어. 요 집집이 다 노인네들이 하나씩만 살으니까 내가 이제 이래 생각할 적에 이 할머니들이 다 죽으면 저 집을 다 뭐 하나. <laughs> 그 쓸데없는 걱정이지.
쓸데 있는 걱정이에요.
여기는 지금 대다수가 노인층이에요. 네, 노인층이에요. 북에서 육이오 때 내려온 사람들이 많아요. 마을에 다니면서 이야기해보면 엄마는 뭐 어디서 왔는 거라면 뭐 북한에서 왔다 그러고, 어, 뭐하러 왜 왔는 거라면 피난 때문에 왔다 그러고, 며칠 만에 간다는 게 뭔가 하고 묶여있다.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뭐 마을에 어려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.
여기가 이제 이 일, 이, 오, 리, 칠, 이가 소방도로가 없었어요. 소방도로 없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주 목적이 소방도로. 이제 이 불이라도 소방차 하나 못 들어오고 해서 이제 이 소방도로 개설도 하고 집수리도 하고 이제 이런 이제 목적으로 해서 새뜰 시작하게 됐고, 어 이제 그러다 보니 주민들이 참여가 많이 됐댔어요. 많이 돼가지고 잘 이루어졌다고 저는 그때는 봐요.
이제 또 리장이 되고 나서는 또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왔기 때문에 지금 요 옛 등대길 내려가는 그 옹벽, 예, 그 아주 되게 위험했던 데고 지금 다 클릭이 가고 뭐 금이 가가지고 그거 새로 싹 다 했습니다. 안전대라든가 뭐 많이 했죠. 예. 지금 뭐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요, 요 중점 이 거점 지역에서는 뭐 모든 게 마무리가 거의 다 됐지만은 곳곳에 이제 아직 좀 미흡한 데가 많죠.
진짜 이 뭐 건물을 줘놓고는 별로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지가 않았어요. 왜냐하면 또 갑자기 또 이런 것도 저 코로나도 터지고 하니까 또 그런 것도 모임도 있고 그랬는데 이 활동가들이 활동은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잘했어요. 하여튼 여기저기 뭐 잘하는데 또 미흡한, 하다 보면 또 미흡한 점도 있겠죠. 다 마음에 들지는 않죠.
새뜰마을 좋았지. 재, 재밌었어. 선생님들, 남자 선생님 한 두 분 오시고 여 선생님들 서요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바닷가이니까 그리고 등대도 그리고 가을에 또 김장할 적에 또 김장 씻고 달고 이런 거 하는 그것도 그리고 율동도 하고 막 이제 하고 뭐 손바닥 치고 뭐 무용 같은 거 막 이렇게 재미, 재밌게 하고 이제 했는데 그래서 새뜰마을 저걸 짓고는 이제 저서 다 했지. 재미는 있었어. 그 새뜰마을 처음에 할 적에. 응.
이 공사가 보통 공사가 아니잖아요. 어마어마한 돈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포기한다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. 무슨 사업이든지 되도록 한번 해보자 해서 하면 될 것이다.
그래도 뭐 깨끗하게 이쁘게 잘 변했으면 좋겠습니다. 초장이 이제 이장들은 다 떠나고 이랬지만은 새로운 이장들하고 분회장님들하고 해서 마을을 다시 우리보다 우리가 실수한 거를 한 번 더 이쁘게 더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.